잠이라는 거 그리고 몰입이라는 게 각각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는 것도 오늘 다 설명 하나씩 해주셨는데요. 거기다가 저희가 사실 바로 그 단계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1초씩 전부 그거에 함몰되는 거. 사실 저도 교수님 말씀 쭉 듣고 보니까 예전에 제 지도 교수님이 해주셨던 말씀을 제가 네 자로 요약했더니 딱 그거더라고요. 불광불급.
아, 네.
미치지 않고선 절대 네가 이루지 못한다.
네. 네, 네, 네.
근데 딱 그 몰입을 매초 한다는 게 바로 거기에 미쳐 있는 그런 단계인데 책 뒷부분에 일반인들을 위한 팁이라고 해야 될까?
네, 네, 네.
그거 주신데 그게 참 유용할 것 같아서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몰입할 수 있는 환경 구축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몰입에서 반드시 필요한 거는 목표가 있고 도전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래야 이제 몰입이 가능한 거예요.
네.
목표가 있고 도전. 게임에 몰입을 시켜야 하는데 잘 보면 목표가 있고 도전을 하는 게 게임이에요.
예.
먼저 이완된 상태에서 생각할 수 있다는 걸 훈련하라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이완된 상태에서 쉬운 문제를 하나 푸는 거예요.
예.
뭐 초등학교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오늘이 수요일인데 100일 후는 무슨 요일이냐 뭐 이런 뭐 이런 문제죠.
예, 예. 네.
그런데 금방 또 생각을 해야 돼.
네.
펜을 쓰지 않고 생각만 하는데 사람들은 이제 문제 풀려고 그러면 긴장부터 해요.
어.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러지 말고 정말 그러니까 쉬는 상태를 계속 유지해라.
예.
편안하게 이완된 상태에서 문제 푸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먼저 편안하고 좋다.
예. 예.
나는 편안하고 좋고 정말 이완됐고 쉬고 있다.
음.
그걸 유지하면서 그걸 생각을 해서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급해 하는 게 아니죠.
예. 네.
시간에 쫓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답이 나와요.
예.
이제 그런 훈련을 자꾸 해서 내가 조급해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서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자꾸 경험을 하라는 거예요.
음. 네.
그게 가능하다.
네.
왜냐하면 스님들은 우리 간화선은 화두를 3개월 동안 생각을 해요.
음.
그게 하한 거 동한 거가 그런 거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다.
음.
그분들이 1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네.
그런 방법이, 그런 생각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걸 slow thinking이라고 그러는데 이완된 상태에서 편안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면 힐링이 돼요.
네. 예.
명상은 집중이거든요.
네.
그냥 힘을 빼고 집중을 하는 겁니다. 뭐 호흡에 집중을 하거나 뭐 어떤 대상에 집중을 하는 게 명상이에요.
네. 네. 예. 네.
근데 slow thinking은 집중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답을 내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조금 더 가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먼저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하고. 예.
그래서 힘 빼고 생각하기를 먼저 연습을 해라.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뭐를 경험해야 되냐면 수학 문제도 좋고 회사에서 이렇게 있는 문제도 좋아요.
예.
그러니까 답이 모르는데 수학 문제가 좋은 거가 난이도가 이렇게 쫙 있으니까 좋아요. 수학 문제가.
아, 예.
그래서 내가 이게 모르겠는 거야. 이렇게 문제를 봤는데 이제 지식은 다 있는데, 그게 초등학교 문제건 중학교 문제건 뭐 상관없어요.
예.
내가 지식은 다 있는데 이 문제를 읽어보고 못 풀겠어. 그 문제를 그렇게 편안한 상태에서 푸는 거예요.
음.
먼저 펜이 나가지 말고, 예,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생각을, 알고리즘을. 예. 음.
그 다음부터는 계산을 해도 돼요.
예.
근데 그 전에는 펜을 안 잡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하면은 그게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기가 몰랐는데 10분 있다 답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어떤 거는 며칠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음. 네네.
어쩌면은. 왜 중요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답이 보이지 않으면은 평생에도 안 풀린다고 생각을 해요.
예.
생각해도 소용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경험을 해야 돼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안 보이고 막막했는데 내가 계속 생각하니까 풀리네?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경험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평생 그걸 안 써요.
예.
머리를 안 써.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아. 예.
그냥 답이 안 보이니까 생각해도 소용없어. 시간 낭비야.
딱 접어버리는군요. 예.
이러고 사는 거야, 평생을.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다. 당신이 계속 생각을 편안하게 하면, 그러니까 이제 보통 생각한다 그러면 사람이 골치 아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말고 slow thinking처럼 하면은 생각하는 거가 힐링이 되거든요.
네. 예.
기분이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풀고 그 경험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놀라운 경험들을 해요. 계속 생각하니까 다 풀리는 거죠.
음. 네.
처음에는 뭐 1, 20분 거를 쭉 풀다가 그러다가 가끔 이제 1, 20분 만에 풀린다는 걸 알게 돼요. 1, 20분 생각하면 풀리는 문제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다 어떤 문제가 30분이 지나도 안 풀리고 1시간이 지나도 안 풀려요.
예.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요 문제는 안 풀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제까지는 내가 1, 20분 만에 쉬웠으니까 풀었는데 이제 이건 1시간이나 걸리니까 이제 안 풀린다고 생각을 해야죠.
네.
근데 그런 문제도 포기하지 말고 뭐 오늘은 그만큼 생각하고 그 다음 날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 풀려요.
음.
이게.
네.
그러면서 점점 우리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해하게 돼요.
음.
그게 뭐냐면 그것과 관련된 장기 기억이 활성화가 되면서 내가 푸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상황이죠. 어떤 문제가, 모르는 문제가 특징이 뭐냐면 언제 풀릴지를 몰라요.
네.
그게 어려운 거예요.
네.
이게 1시간 안에 풀릴지, 일주일 걸릴지, 한 달 걸릴지를 모르는 거죠.
네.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예예.
그렇지만 분명한 거는 내가 계속 편안하게 생각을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1초도 쉬지 않고 하는 거가 가장 좋아요.
네. 네.
근데 그거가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사람들이 못 하는데, 그래서 slow thinking을 하면 그걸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하면 계속 나의 역량이 올라가요. 그 장기 기억이 활성화가 돼서.
음. 네.
그래서 문제가 요만큼 있으면 요까지 가면 풀리는 거고, 이렇게 해서 요까지 가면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도 내가 얼만큼 오랫동안 몰입하느냐의 문제지 안 풀리는 문제는 없다.
음. 할 수 있다. 음. 네. 네.
그래서 처음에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 이건 도저히 불가능해 보여, 이런 문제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틀도 3일도 안 풀려.
음.
그럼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걸 계속하면 일주일, 이주일 만에 또 풀려요.
음.
이제 그걸 경험해야 세상에 불가능한 문제는 없다.
네.
이제 이게 시간이 걸리고의 문제지 내가 못 풀 문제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는 아무리 많이 해도 좋다.
네. 음.
근데 이제 요런 방법을 성인들은 자기가 회사에서 만나는 문제를 해도 되고요. 바로 그렇게 들어가도 돼요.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기간 내에 해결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겠죠.
네.
난이도가 조정이 안 되니까.
네.
그렇지만 수학 문제를 하면은 이게 뻔한 거예요. 학생들이 어떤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 어려운 정도가 뻔할 뻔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걸로 하면 되게 확실하게 풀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그거는 내가 지금 몰라도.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좋아요. 그게 성공 경험을 금방금방 하니까.
음. 그렇군요. 저는 교수님 또 말씀 듣고 뭐 저 또 학부 때 가르쳐 주셨던 특히 영향 많이 받았던 교수님 한 분이 얘기했던 게 사실 최근까지도 잘 이해가 안 갔다가 확 이해가 됐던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그 수업 때 되게 어려운 과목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는 그때는 어린 마음에 왜 이렇게 잘난 척 하시지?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수식으로 막 뭘 푸시다가 이해가 안 가? 딱 그러면 예 그러면 아니 이렇게 쉽게 가르쳤는데 왜 일 못하지 하면서 그러시는데 아 뭐야 짜증나 이랬다가 나중에 저희한테 잔소리 겸 고견 겸 뭐라고 해주셨냐면 열심히 하지 말고 잘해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때 열심히 말하는 게 워크 하드를 말씀하신 거고 잘해라는 말씀이 교수님 저도 여기 마침 책 그 표지에도 있는 것처럼 thinking hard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돌이켜 보니까.
네네. 네네.
근데 그거를 그땐 저는 잘 이해도 못했고 또 저도 제가 지도하거나 아니면 사회생활하는 후배들에게도 뭔가 좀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몰랐던 것들을 사실 교수님 저서나 교수님 강연 듣고 방금 말씀해 주신 덕분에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를 좀 많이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그래서 사실 귀한 시간 내달라고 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네.
저는 교수님의 그 말씀이 사실은 지난번에 뵀을 때 제일 울렸어요. 제가 우리 사회에서 제일 걱정하는 게 사람들의 가치관이 어떤 특정 선망의식이 있는 곳으로 다 몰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학교로 가지고 얘기했었으니까 의대만 다 생각하고 또 사회적으로는 어떤 걸 해야지만 다 성공한 걸로만 치부되고 그런데 그걸 못하면 다 불행하고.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교수님이 제가 그걸 여쭤봤을 때 그냥 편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몰입을 하는 제일 좋은 게요, 행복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네네.
야, 이거를 좀 많이 나누고 싶었어요. 복음처럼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이제 종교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야 내가 죽을 때 후회가 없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절실하게 답을 알고 싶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정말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제발 어느 날 내 앞에 나타나서 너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너 그래야 죽을 때 후회가 없을 거다. 이렇게 말해주기를 내가 다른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딱 그 얘기만 해주기를 그렇게 바랬어요.
네. 예. 예.
그렇게 제가 어떻게 살아야 죽을 때 이제 후회가 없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그러다가 처음에는 내가 연구원으로서 삶을 살면 후회를 한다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청천벽력 같은 얘기죠.
<laughs>
왜냐하면 제가 재료공학의 박사학위를 받았고, 예, 제가 안정된 표준과학연구원이라는 직장에 있고 가장인데, 내가 이 연구원으로 살면 후회를 하는 거야.
연구원에서 일하고 계시고. <laughs> 네.
근데 내가 후회 없는 삶을 산다는 건 나의 가장 중요한 가치였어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후회 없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내가 가장인데 안정된 연구소를 포기를 해야 되고, 그 직장을, 또 내가 재료공학의 박사학위를 받았다는 것도 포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굉장히 심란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도 그때는 제가 젊어서 그랬는지 패기가 있었는지, 지금 보면 정말 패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에 연연하지 말자.
<laughs>
제가 그랬어요. 내가 재료공학의 박사학위를 갖고 있다는 거에 연연하지 말자.
네. 음.
내가 안정된 직장을 가졌다는 거에 연연하지 말자. 내가 갈 길을 가자.
예.
그리고 이제 그걸 찾은 거예요.
예.
내가 이 길은 내가 후회할 거니까 답이 안 나온다. 다른 직업을 찾자고 한 거예요.
참 그 많은 걸 갖추신 분이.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떤 내가 그걸 택해야 내가 후회하지 않을까 이제 진지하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다들 내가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상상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종류의 직업들을 생각을 한 겁니다.
예.
근데 그거 봤더니 그것도 후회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거 아니네.
예.
또 다른 직업.
음.
쫙 했는데 전부 다 후회를 하는 거예요.
오.
전부 다.
예.
그러니까 못 찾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연구원이라는 것도 나쁠 게 없어.
음.
다른 어떤 것도 못 찾아.
음.
후회하지 않을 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때 이렇게 살아도 후회하고 저렇게 살아도 후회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후회 없는 삶이라는 건 없나 보다.
예. 예.
그러다가 제가 찾았어요.
어.
아주 훌륭한 분인데 그분이 세미나를 하는 거야.
네. 예.
세미나, 이제 자기 연구한 거를 발표를 하는데, 저는 그때까지 이제 논문, 논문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논문을 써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도 논문 쓰려고 제가 혈안이 돼 있었어요.
네. 음.
그 사람은 어떤 걸 하냐면 내가 보니까 논문을 쓸 수 없는 연구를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불가능한 걸 하고 있는 거야.
네.
재료 분야에 그 사람이 하는 게 중요하긴 해.
예.
그렇지만 이 사람이 2년 동안 하면서 아직 해결 못했어.
네.
그리고 앞으로 안 될 수도 있어.
예.
그런 문제예요.
예.
그런 문제에 도전을 하고 지가 지난 6개월 동안 한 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제 이 사람이.
예.
난 처음에 보면서 딱, 아, 나는 저런 연구 안 해. 저건 논문 안 나와.
음. 예.
이제 논문이 나오려면 적당히 노력해서 몇 개월 후에 뭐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이런 이제 연구를 해왔단 말이죠.
네.
저는 논문 쓰는 거가 가장 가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근데 저 사람은 논문 신경 안 쓰고 그냥 중요하니까 하는 거더라고.
네.
근데 그 세미나가 끝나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렇게 하면 후회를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예.
제가.
예.
그래서 왜 그러지? 이제 봤어요. 왜 그러지?
네.
봤더니 그러면서 후회가 뭘 의미하는지를 알았어요.
예.
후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걸 알았어요.
예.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다. 저 사람은 지금 저 중요한 문제에 도전해서 도전한다는 얘기는 풀가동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자기 지적인 능력을.
예. 예.
그게 결과가 나오건 안 나오건 결과에 상관없이.
예.
저렇게 살면 후회를 안 할 텐데 나는 항상 결과, 그러니까 내 능력 안에서, 그러니까 내 능력을 풀가동하는 게 아니라 능력 안에서 해서 결과를 내고 이렇게 현실에 이제 적응하는, 안주하는 그런 삶을 살아온 거고, 요렇게 살면 후회한다.
음. 음. 네. 예. 안주하는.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그것이 논문이 되건 안 되건 어쨌든 해야 중요한 문제고, 거기에 도전하면 내 능력을 풀가동하게 되고, 그렇게 살면 후회할 일이 없다.
네. 예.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내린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중요한 문제의 답을 찾은 거예요.
예. 예.
제가.
예.
아, 결과에 집착해가지고 저렇게 하면은 후회를 한다. 왜냐하면 후회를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 못 쓰는 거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100인데 뭐 5도 못 쓰고 한 번밖에 없는 삶인데 죽는 거야.
예, 예.
이제 이걸 후회하는 거더라고요.
네. 예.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풀가동하면 후회할 일이 없는 거죠. 무엇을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어떤 직업과 어떤 종류의 일이 아니다. 뭘 하더라도 내 삶을 불태우면 후회할 일이 없고 내가 가진 능력을 풀가동하면 후회할 일이 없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결심을 한 거가 연구하다가 모르는 게 나오면 1초도 쉬지 않고 생각하자 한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논문을 쓰기 위한 연구는 안 한다.
네.
이제 제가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음.
이제 어떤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다.
예.
그리고 난제에 도전한 거가 이제 이런 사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난제는 못 풀어도 좋다. 그렇지만 내 능력을 풀가동하는 건 틀림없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이 문제 해결 못하고 죽어도 내가 조금이라도 해놓으면 나머지 남들이 하면 되고, 분명한 거는 내 능력을 풀가동한 거다.
음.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1초도 쉬지 않고 이제 도전을 한 거죠.
네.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그게 가시밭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생각을 계속 하니까.
예.
그렇잖아요.
예. 쉬운 문제도 아니고.
예. 네. 그리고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했는데 명백하게 재밌는 거야.
어.
이게 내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딱 이게 정말 재밌는 거야.
예.
정말 재밌다라는 걸 이제 몸소 체험을 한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바뀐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계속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재밌냐면, 이렇게 재밌는 거 해도 월급 받아도 되나?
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 알면은 월급 안 줄 것 같아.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재밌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하루를 살아도 이렇게 살다 죽어야 된다.
야.
이제까지 헛살았다.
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경험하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풀 가동하면서 지극히 행복한 상태로 보낼 수가 있다.
음.
이제 그리고 그러면 이게 나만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이게 종교인들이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분들이. 그리고 제가 몰입을 하는 게 이완된 상태에서 집중을 하니까 또 그걸 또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것과.
명상하고 기도하고 하는 게, 아, 예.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체계화를 시킨 게 의도적인 몰입이거든요.
예.
의도적인 몰입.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네가 하려고 하는 거에 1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해라.
음.
공부를 하면 보통은 이제 몇 시간 하면은 10분 쉬면은 뭐 카톡을 하고 이러면서 몰입도가 다 떨어져요.
네.
그러지 말고 계속해라라는 거예요.
음.
계속하고 졸리면 선잠 자고 먼저 운동하고 이렇게 이제 하라는 거예요.
예.
저한테 이제 몰입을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수험생들이 있어요.
그렇겠죠.
제가 이제 처음에 몰입 이론을 이제 만들어 놓고 이게 이제 얼만큼 잘 적용될지를 이제 모르죠.
예.
저도 가설이니까 실제로 해보기 전에는.
예. 예. 예.
그런데 제일 처음에 저한테 연락했던 학생이 고3이 되는 학생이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대로 한번 해봐라 했더니 이 학생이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워크하는구나 이제 저도 이제 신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한테 요청했던 친구가 게임 중독이었던 변리사.
어.
이 친구도 막 행복하게 해서 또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사법시험이 없어졌지만 이제 사법시험 준비하는, 예, 그 고시생이 또 해가지고 되고, 또 그 다음 또 고시생이 또 되고 막 되는 거예요.
네, 고시생들. 어. 예.
전부 다 행복하게 공부를 해요.
네.
전부 다.
예.
고시생 하나는 뭐냐면 요새는 자기가 사법시험 준비생인지 합격생인지 모를 정도로 행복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야.
이게 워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인 몰입이 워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뇌과학적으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계속 어쨌든 그 머릿속에 있으면 관련된 장기기억이 활성화가 되고, 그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 기량이 올라가고, 우리가 도파민이라는 거가 이제 그 시냅스에서 나오는데 그 시냅스가 많이 활성화가 돼 있으면 동시에 나와요.
네. 예.
그러니까 양이 많아져요.
예.
그러니까 도파민이 과잉이 되니까 짜릿한 거거든요.
음. 음. 그렇구나.
네네.
마치 우리 게임했을 때 도파민 분비되는 것처럼.
네네.
예. 아.
게임도 몰입이 돼야 이제 많이 나오죠.
예.
몰입이 된다는 얘기는 굉장히 많은 장기 기억이 활성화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서 동시에 도파민이 나오니까 성공했다 그러면 거기서 도파민이 동시에 firing이 되면서 나는 쾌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또 원리는 똑같아요.
예. 네.
근데 그거를 의도적인 노력으로 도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의도적인 노력.
네. 하여튼 우리가 진짜 요즘 결국은 다 행복하려고 사는 건데, 내가 하는 분야, 내가 가진 것, 내가 지금 시간을 쓰고 있는 거 말고 다른 데서 답을 찾으려고 시도해 보는 걸 우리 교수님도 해봤는데 그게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가 더 중요하더라는 말씀을 주신 게 저도 참 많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오늘 꼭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 몰입을 할 때 또 중요한 요소라고 알려주신 게 그 몰입할 대상에 대해서 의미 부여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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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우리 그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우리 동시대에 많은 뭐 제 동년배 아니면 저보다 인생을 먼저 사신 인생의 선배님들, 후배님들은 더 심한 것 같고 뭐가 불만이 많아요, 요즘.
네.
예, 요즘 저희 댓글도 보면 뭐 정말 <laughs> 뭐 그냥 화나신 분들도 많고 서로 두 쪽으로 딱 쪼개져서 막 이러는 것도 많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울분도 많으신 것 같고 이 의미부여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아요.
제가 보니까 이제 몰입이 내가 하는 게 사소하다고 생각하면 몰입이 안 돼요.
네, 네, 예,
내가 하는 일이. 사법고시 합격한 학생이 이제 몰입을 잘해서 합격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이 학생이 그 사법연수원에서 이제 몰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예, 네,
몰입이. 그래서 이제 왜 안 되냐 봤더니 굉장히 배우는 게 단순하대요.
음,
뭐 이렇게
쓰고 하는, 네, 네,
이게 아주 단순하대. 그냥 인터넷에 있는 건데 그걸 다 쓰게 하고 뭐 한대.
네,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너가 하는 것이 사소한 거라고 생각하면 몰입이 안 된다.
음,
뇌에서 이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러면 몰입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국어 공부를 하는데, 아이, 국어는 쓸데없는 과목이야. 평소에 내가.
예,
그러고 공부를 하면 몰입이 안 돼요.
예, 네, 네, 네,
그거는 절대로 안 돼. 안 되게 돼 있어. 뇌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뇌를 속여야 돼.
음, 예,
쉽게 말하자면 내가 국어에 몰입을 해야 돼. 공부를 잘 좋은 점수를 받아야 돼. 국어는 싫어하는데.
네,
그러면 그게 안 맞아요.
음, 음,
몰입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국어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야.
음,
그 이유는 이래. 이유까지 해야 설득이 되거든요.
예, 음, 네, 예,
그 이유는 다 있어요. 그 이유는 찾으면 다 있어. 그렇게 하면 몰입이 돼요.
음, 네,
거짓말처럼 몰입이 되거든요. 내가 이 토픽에 몰입을 하잖아. 그러면 이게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느껴져요.
예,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죽으나 하루살이가 죽으나 세상은 변함이 없지만 이것만큼은 세상에 알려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이거보다 이것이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고 느껴지니까 소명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이 한 번 바치는 건 전혀 아깝지가 않다. 뭐 이렇게 되고 그냥 그 일을 하는 것 자체가 행복이에요.
네,
이렇게 돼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여기에 몰입을 해서 이제 끝냈잖아요. 그럼 또 여기에 몰입을 하잖아요.
예, 예, 네,
똑같은 일이 벌어져요. 또 여기에 몰입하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져.
어,
그러니까 몰입을 하니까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그렇게 하더라도.
음, 네,
근데 그거는 제가 하는 것마다 그걸 느끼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거든지 몰입을 하면 그게 목숨만큼 중요하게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내가 찾으면 나 몰입하겠어 이러는데 그러면 평생 못 찾는다.
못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프로는 자기가 하는 거 하나하나에 목숨을 거는 게 프로예요.
네.
그게.
예.
아마추어는 목숨 걸 게 하나도 없어.
음.
다 시시해.
네.
이것도 시시하고 저것도 시시하고 저것도 시시해.
음.
평생 동안 목숨 걸 걸 찾지를 못해요.
예.
그만큼 중요한 걸 찾지를 못해.
예.
그러니까 인생이 재미가 없어.
음.
그러니까 화끈한 걸 찾아.
네.
근데 프로는 자기가 하는 거 하나에 목숨을 걸죠.
음.
그러면 하나하나에 목숨을 걸면 몰입이 돼요.
예.
몰입이 되고 실력이 엄청 늘어요.
예.
몰입이 되니까.
네.
그러니까 엄청 느니까 시간이 갈수록 몸값이 올라가.
음.
그리고 너무 재밌는 거죠.
네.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다 불태워.
네.
그 시간이 갈수록 작품이 완성이 돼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피터팬을 쓴 그 제임스 배리가 한 얘기인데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
예.
그런 거예요. 행복의 비밀은.
아, 예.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몰입해서 행복을 찾는 거가 행복의 양을 가장, 가장 많이 하는 거가 되는 거죠.
네. 오늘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성과도 잘 안 나고 아니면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해야 되는데 뭔가 주저도 되고 하는 분들에게 몰입이라는 아주 뭐라 할까요? 단순하지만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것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우리 교수님 모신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더 궁극적으로는 행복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도 제가 교수님께, 교수님은 저한테 그냥 툭 던져놓으신 말씀이었는데 너무 울림이 있어서 제가 꼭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부탁드렸더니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